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이 시간에도 나를 부르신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는 줄로 압니다. 또 이때에 단양 벧엘 영성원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를 귀하게 아름답게 복되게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하기 위해서 주의 성령을 충만히 받아서 주께서 남은 사역을, 남은 사도행전의 역사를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 시간에 부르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소망이 부끄럽게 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부으신 아버지 하나님 말할 수 없는 그 사랑의 부음을 오늘 우리 심령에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이 땅에 오셔서 그가 찔림 우리 허물 인함이요 그가 상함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게 해주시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렇게 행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고 나의 모든 더러운 일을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 다 홀로 짊어지시고 내가 다 이루었노라 말씀하시면서 이제 나를 통해서 내 삶을 통하여서 우리 입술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서부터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불러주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 보잘것없지 나왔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렁이 같은 저희들이지만은 나왔습니다. 주님의 사랑의 막대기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나타내는 진리의 도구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새 언약의 일꾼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 다 새 언약의 일꾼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내게 내 안에 이루어져서 천국이 이루어져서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아름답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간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붙잡아 주시옵시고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안수해 주시옵시고 한 사람 한 사람 그 심령 위에 우리 주의 성령이 강하게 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철장 권세로 함께 주셔서 악한 원수 마귀의 궤계를 타는 데에 귀하고 아름답게 쓰여질 수 있는 주님의 용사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병사 되게 하옵소서. 진리의 군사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합할 때에, 우리가 하나가 되어질 때에 아버지 하나님 못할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모두 다 찬양의 우리가 성부자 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입술 열 때마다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의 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나가서 입을 열 때마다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을, 강력한 사랑을, 예수 심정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사랑으로 살려먹는, 어둠을 살려먹는 하나님의 사랑의 심장을 우리가 주의 사오니 그것 가지고 나가서 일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시대를 살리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귀한 목자를 이 시간 여기에 세우셨사오니 선한 목자의 음성을 통하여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에 그 말씀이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그 말씀에 살아서 역사하는 말씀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무디어진 마음이 있습니까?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회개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까?
아멘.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영혼을 찌르게 하시고 아버지 감각 없는 우리를 다시 감각을 살려서 하나님의 심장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새 일꾼이 되어 선의 일꾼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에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아멘.
아멘.
다시 한번 세워주셔서 우리의 남은 여생을 아낌없이 주님께서 깔아놓은 이 무대 위에서 하나님의 무대의 일꾼이 되어서 주인공이 되어서 세상을 살리는 저희 생명의 주역들 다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을 위해 주의 성령께서 함께해 주셔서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성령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은혜 충만으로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주의 성령 충만함으로 주께서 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